어제 또 시장 개장을 앞두고 저희가 지켜보면서 좀 화제의 장면이 하나 있었죠.
네, 맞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뉴욕 거래소를 방문을 했는데요. 우선 영상으로 함께 이 모습 확인해 보시죠. 네, 이재명 대통령이 뉴욕 증권거래소를 방문했고요. 네, 개장을 알리는 타종에 참여를 하는 <laughs> 모습이었습니다.
땅땅땅. <laughs> 네.
우리 예림 아나운서가 땅땅땅 소리를 또 이렇게 함께 해줬습니다.
네, 소리가 안 나오길래. <laughs>
아, 뭐 기사 제목으로는 투자 세일즈 이런 단어들이 나오기도 했는데 이와 관련된 자세한 내용 짚어주시죠.
네. 네, 이재명 대통령이 오늘 뉴욕 증시의 개장을, 개장을 알리는 종을 직접 보시는 것처럼 울렸습니다.
어, 네.
뉴욕 증권거래소를 찾아서 한국에 대한 투자를 당부하는 대한민국 투자 서밋 행사에도 참석했는데요. 이곳에는 골드만삭스, 시티그룹, 제이피모간, 모건스탠리 씨이오들 정말 내로라 하는 거물들이 참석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이곳에서 지금 매우 아쉬운 건 아직 모건스탠리 지수 엠에스시아이 선진국 지수에 우리나라 시장이 편입되지 못한 것이라 말했습니다. 그래서 모건스탠리 회장님 오셨나요? 이렇게 좀 물어보면서 네, 특별히 뵙고 싶었는데 잘 부탁드린다 이런 당부를 또 잊지 않았는데요.
어, 네.
이어서 엠에스시아이 편입 문제는 준비가 미흡했기 때문에 이 핵심은 미흡, 미흡했기 때문에 핵심은 역외거래 시장인데 이 문제도 빠른 시간 안에 해결하겠다고 강조하기로 했습니다. 또 외국인 투자자들의 투자에 불편함이 없도록 충분히 조치하고 환율 시장도 이십사 시간 개방하는 방안으로 만들고 있다고 언급했는데요. 오늘 또 원달러 환율이 아마 이 소식에 좀 요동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이재명 대통령이 어제 베선트 재무장관까지 만났지만 관세 협상이 좀처럼 진전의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미국 측은 일본과의 협상 내용과 비슷한 수준을 한국에 요구하고 있지만 한국은 당연히 어렵다는 입장을 나타낼 수밖에 없겠죠. 월스트리트 저널에서도 한국과 미국의 무역협정이 아직 불안정한 상태라고 지적했는데요. 러트닉 미 상무장관이 최근 우리나라 측과 합의를 봤던 이 삼천오백억 달러에서 더 늘리는 방안을 요청한 사실도 드러났습니다.
아, 네.
일본이 미국에 오천오백억 달러를 투자하기로 했는데 이와 비슷한 수준을 요구하고 있는 거죠. 여기에 더해서 이 자금 대부분을 비공개적으로 대출보다는 현금으로 받길 원한다 이렇게 또 요청한 게 알려지면서 우리나라 정부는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할지 고심이, 고심이 깊어질 것 같습니다.